예, 박수영 의원입니다. 장관님, 지난주 금요일 날 우리 기관 증인이 퇴장당하는 산중위 사상 초유의 사태가 있었습니다.
네.
장관님께서 보고는 받으셨겠지만 당시 직접 안 계셨기 때문에 당시 상황에 대해서 짧게 보여드리고 제가 질문, 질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소리.
저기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사실과 다릅니다. 아니, 다른 답변을 했기 때문에 제가 답변 드린 거죠.
왜 끼어들고
어, 위원님들이 질의를 요청하신 증인이 답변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
우리 유창오 상임감사, 근데 대표보다도 네 배나 많은 금액을 사용했어요.
예, 답변 드리겠습니다.
네, 아니 컸습니까? 그냥 이 봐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냥 나중에 나중에 이야기하세요.
예, 저, 저희 저, 아, 제가 법인카드 쓴 것 중에 부서 운영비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자, 유감사!
사분의 삼분은 부서 운영비에 썼습니다. 제가 접대비에 쓴 거는 한 달에 사십오만 원에 불과합니다.
네,
한 달 사십오만 원 접대비 쓴 걸 가지고 문제를 삼으면 여기 있는 분들한테 제가 죄송합니다.
네, 예, 증인께서도 위원님 질의하시는 답변에 맞춰서 해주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필요하다면 제가 기회를 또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유창오 감사는 재직 중에 이십 대 대선 때 이재명 후보의 특보를 역임했더라고요.
예. 예.
보니까 이게 잘못 기재된 겁니까? 맞습니까?
맞습니다.
할 수 있는 건가요?
할 수 있습니다.
승인을 받았나요?
아, 승인, 승인 대상이 아닙니다. 저희 공영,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니 보세요. 아니 묻는데 대답을 하고 나중에 하란 말이에요.
아니, 답변을 해야 하죠. 아니, 글쎄요.
위원장님 이거
그러니까 할 수 있습니다. 법에 아무런 제한이 없습니다.
질문을 해 나가는데 왜 이럽니까?
아니, 답변을 하게 해주셔야 하는 거 아닙니까?
님,
질의를 하셨으면 답변 시간을 주셔야죠.
질의를 하는데 지금 일 분 있다 있다고 가잖아요.
네, 잠깐만요.
자, 퇴장당한 감사 이 행동은 한 사람의 돌출 행동에 그치는 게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잘 아시듯이 헌법은, 우리 헌법은 삼권 분립을, 분립을 기본 원리로 하고 있는데 국회 국정감사는 삼권 분립을 지키는 중요한 기능입니다. 이 퇴장당한 감사의 행동은 위원회의 권위를 무시하는 것뿐만 아니라 국회의 권능을 무시하고 삼권 분립이라고 하는 헌법 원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엄벌에 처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어, 마지막 질의 때에 감사에 대한 처분을 이렇게 네 가지 법령의 위반이고 다섯 가지 처벌이 필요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공영홈쇼핑 대표님, 그 임원 인사규정 위반이라고 저한테 그때 답변하셨는데 그 뒤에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아, 잠깐 시간 잡아야 되겠네요. 아직 마이크 안 나오셨네요.
예, 예.
네.
예, 그 내부적으로 바로 그 임원 규정 위반 절차를 확인하고 그 문책 절차에 들어가 있습니다.
장관님, 공운법 위반입니다.
네.
이건 어떻게 조치하셨습니까?
아, 지금 일단 그 기관 자체적으로 이사회를 소집을 해서 해임 절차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중기부 자체적으로는 업추비 등에 대한 부분들을 조사하면서 수사 의뢰나 아, 직무정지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검토가 아니라 일주일이라는데 제가 두 시간 만에 검토했는데 중기부가 다 달라붙어서 이걸 뭐 일주일이나 검토하는 거는 뭡니까? 직무정지하고 수사를 신속하게 하셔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공직선거법 위반, 이재명 캠프의 특보로 일한 공직선거법 위반은 어, 시민단체에서 이미 고발을 했습니다. 국회에서의 증언 및 감정에 관한 법률 위반, 이거는 우리 위원장님께서 어, 아까 그 행위가 중대하기 때문에 잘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분 또 있습니다. 제가 또 저 관용차 운행일지를 봤습니다. 이게 동일 시간에 다른 장소에 가 있기도 하고 동부 이촌동에 갔다는데 국회 업무 봤다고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틀려 있습니다. 이것도 중기부에서 잘 지켜봐 주시길 바라고요. 그 다음에 관용차의 사적 유용 의혹이 있습니다. 이게 이 제목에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시월까지만 나와 있습니다. 십일월부터는 아예 일지를 작성하지 않았어요. 공공기관에 이래도 되는 겁니까? 의도적으로 은폐하려고 안 했다는 의혹이 들고 있는데 이 퇴장당한 감사는 강남에 있는 모 대학의 에이엠피 수업을 들으러 열두 번을 갔습니다. 어, 운행 일지에. 이 강의가 십칠 시 사십 분에 시작하고 상암동에서 십육 시 사십 분에 출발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연가나 반차나 뭐 하나도 낸 게 없습니다. 법률 상담 오 회, 병원 십 회, 병원은 강남에 있는 병원을 집중적으로 갔는데 아프면 상암동에 있는 병원을 가야지 강남에 있는 병원 간 거는 사적 이용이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문상도 다섯 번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접대비, 본인은 접대비 사십오만 원밖에 안 썼다고 생-, 이 주장을 했는데 부서 운영비로 다 처리된 거, 즉 외부 기관하고 밥 먹은 걸 전부 부서 운영비로 처리했어요. 부서 운영비는 내부 직원들하고 먹는 겁니다. 이걸 이렇게 하는데 내부 조력자가 있다고 봅니다. 이것도 이 임원비서 경영기획팀에서 대책회의를 했다는 제보가 있는데 한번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이런 행위는 권익위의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입니다. 이 재산상 이익을 환수해야 되고 과태료를 매겨야 되는데, 어, 대표님은, 어, 이거 저 재산상 이익 환수해 주시고 그다음에 과태료 부분은, 어, 소속기관에서 관할법원에 고발해야 됩니다. 그리고 권익위에는 제가 직접 고발을 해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속히 조치하고 위원회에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속히 강도 높게 조치를 취하고 그 결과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